삼겹살도 원래 완전 생으로 하는데.
자, 사장님 한번 하는 거야.
음.
예.
그리고 다 먹는 거야.
요즘은 날씨 테이블에서 날씨 덥고 그러다 보니까 손님들이 고기 굽는 걸 싫어하거든요.
네, 숯등으로. 네, 맞아요.
그래서 구워서 초벌이든 중벌이든 완벌이든 해서 나가서 익은 거 먼저 골라서 먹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음,
비계가 좀 먹는 게 더 맛있어.
그래야 손님들은 고기 굽는 불편도 또 덜하고 그러다 보니까 테이블 회전이 빨리
한번 꺼내서. 색깔 이제. 네, 저기 좀 뒤집어.
뒤집어보세요.
그냥, 음. 이제 막 열이 올라오고.
일단 냄새도 안 나지, 연기도 많이 안, 돼, 안 나지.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 민원 같은 거, 그런 발생하는 것도 많이 감소 효과가 많이 있거든요.
고기가
응, 빼서 한번 봐. 예. 예, 가운데 한번 잘라 뜨거워.
색깔이 진짜.
그래서 내장가 꼭 끼고 그래. 예.
와, 이거 엄청 뜨겁네.
예. 온도가 높죠. 조심하면서.
그리고 한 번 잘라서 넣으면 테이블이 더 빨리 돼.
상태 한번 봐보면서 시간이 이렇게 이렇게 한번 보면 되겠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근데 저 같으면 지금 먹는데. <laughs> 어차피 지금 드는 게 맞아요.
음.
테이블에서.
근데 어떤 사람은 똑같이 있기를 바라는데 그럴 필요가 없어.
그죠, 그쵸. 한꺼번에 먹는 게 아니고.
응.
예. 어차피 조금 시간차만 조금씩 주면 돼요.
잠깐만.
그러니까 다 이거.
네.
색깔 잘 나오네.
예. 한번 잘라보세요.
얼추 익은 것 같은데, 이거?
예, 이제, 예, 다 익은 거예요, 다.
익었어요, 익었어요. 더 익으면 질겨지고.
육즙이 그대로 있는 거랑 빠져 있는 거랑 틀리다니까.
음, 그쵸.
예, 고기 느낌 자, 자르면서 느낌 자체가 틀린.
예. 마르지, 음, 마르지가 않네.
예. 시식 한번 해보세요.
음.
음.
맛있어. 소금 안 찍어도.
이제 고기 다 굽잖아요. 이제 문을 다 닫아버리면 돼요.
이거 맛있네.
어, 손님 있을 때만 열고 하고. 아, 맛 특이하다.
나 이거 별로 안 먹어본
네, 이 고기는 비싸잖아요. 이 고기가.
항정살
항정살이 고급이잖아요.
중에서도 몽- 몽고촌 거라
음.
됐어.
비싼 거예요.
이게 몇 인분 정도 되는 거예요, 그럼 이게?
이 정도 했으면 일 인분 반?
일 인분 반이요?
예.
오, 많은데?
백팔십 그램.
아침에 청소할 때 저 밑바닥 있지? 뒤에 배가 있을 수 있으면 그럼 들, 들 들어가.
네, 네, 제.
음, 맛있다.